네, 이어서 경주 소식입니다. 인터넷 신문 경주포커스 김종득 기자 만나보죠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경주시가 국토교통부와 철도 운영사에 고속열차 정차 확대를 요청하기로 했다고요?
예, 그렇습니다. 그, 뭐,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, 경주역을 이용하는 그 철도 이용객 수는 매우 빠르게 증가하는 반면에, 그, 정차하는 횟수, 그러니까 경주역으로 오는 기차 편수는 그 증가하는 이용객 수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게 경주시 진단인데요.
네. 네.
어, 경주시에서 국가 통계 포털 자료를 근거로 이렇게 제시한 자료에 따르면 지금 케이티엑스 경주역의 일일 평균 이용객은 이천이십일 년 이천구백 명 선에서 이천이십삼 년 오천구백 명으로 두 배 이상 이 짧은 기간에 크게 증가를 합니다. 또 같은 기간 에스알티 이용객 수도 천칠백구십팔 명에서 이천팔백이십삼 명으로 오십칠 퍼센트가량 증가를 하는데 반해서 그 정차 횟수는 계속 제자리 걸음이기 때문에 경주시가 경주역 정차 확대를 이 건설교통부나 또 코레일 측에 공식 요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
음. 네. 그러면 경주역에는 지금 하루 평균 몇 회나 정차합니까?
경주역에는 케이티엑스 기준으로 주중에 상행 이십 회, 하행 이십삼 회, 주말 상행 이십삼 회, 하행 이십칠 회, 에스알티의 경우에는 주중 상하행 각각 십오에서 십육 회, 주말에는 십팔 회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.
네.
이 경주역 정차 횟수는 지나치게 적은 반면에 이 관광객 수는 그리고 또 이용객 수는 크게 증가하고 있다. 그래서 이 관광 성수기라든가 공휴일에는 예매 시작과 동시에 매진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용객들의 불편이 많이 크다.
음.
그래서 경주시는 수요에 걸맞는 공급 확대가 뒤따르지 않는다면 그 뭐 지역 주민들 그리고 관광객들 불편은 물론이고 또 지역 관광과 경제에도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다. 이렇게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 또 이제 더구나 관광객 수도 급증하고 있는데 그 수요에 못 미친다라는 거잖아요. 그죠?
그렇습니다. 이 한국 관광 데이터랩에 따르면 연간 관광객 수, 이건 뭐 단순히 관광객뿐만 아니고 이제 경주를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수가 이천이십일 년에 삼천구백만 명, 이천이십이 년에 사천오백만 명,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사천칠백오십만 명, 그리고 또 이 작년에 사천칠백만 명, 이렇게, 어, 이런 이용, 그 경주를 방문하는 사람들 상당수가 고속열차를 주요 교통수단으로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, 그렇기 때문에 좀 정차가 더 빨리 필요하다는 것이고, 그리고 그 케이티엑스 경주 역세권 개발이 또 최근에 아파트 입주들이 속속 이루어지고 있고, 그러면서 주거, 상업, 업무 기능이 빠르게 확장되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늘어나는 수요에 맞추는 이런 정차 횟수 확대가 더욱 절실하다는 게 경주시의 판단입니다.
음. 음. 네. 음. 네. 음. 네, 좀 정차 횟수가 늘어나서 뭐 이용하는 방문객들에게 좀 더 좋은 그런, 어, 상황이 됐으면 좋겠고요.
뭐 단순히 이제 관광객뿐만 아니고 경주에 주소지를 둔 사람들이 이게 명절뿐만 아니고 주말에 한번쯤 이렇게 뭐 경주를 다녀간다고 하더라도 에스알티의 경우에는 뭐 대개 한 한 달 전에 주말에 티켓을 예매를 해야 될 정도로 이렇게 표 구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.
네. 음. 네.
그렇기 때문에 좀 정차가 더 필요하다, 이런 요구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음. 네. 다음 소식은 경주시가 보문 관광단지 주변에 이제 땅꺼짐 현상 집중 점검한다고요?
그렇습니다. 이 땅꺼짐 현상, 뭐 최근에 수도권 쪽에서 각종 사고들 나는 거 보면서 이게, 이게 남의 일이 아니겠다 이런 판단도 많이 하고 계실 텐데요.
네.
특히 경주에는 올해 APEC 정상회의가 열리기 때문에 그 뭐 APEC 그 정상회의 참가하는 세계 정상들은 물론이고 또 뭐 고위 공무원들이 전부 다 뭐 항공편만 이용 뭐 하진 않을 테고, 특히 또 뭐 인근 도시 공항에서 경주를 접근할 때 육로로 이용할 수밖에 없을 텐데, 그래서 이 회의장인 보문관광단지 주변 지역 중심으로 이 안전점검이 매우 절실하다. 그래서 경주시에서 상하수도 간의 그 지하 상태 여부에 대해서 집중 점검을 한다고 합니다. 이 조사 대상은 관지름이 한 오백 밀리미터 이상 대형 상하수도관이 깔려있는 삼십삼 점 구 킬로미터 이 주변 지역을 중심으로 땅꺼짐 현상을 집중 점검한다고 합니다.
음. 네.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이 집중 점검하는 지역은 어느 구간입니까?
예, 일단 상수도 분야는 그 경부고속도로 경주 나들목 인근 주요 도로에서부터 그 APEC 정상회의 주변 지역까지 총 길이가 한 십구 점 이 킬로미터 이 주변 지역을 중심으로 집중 점검을 한다는 것이고, 하수도 쪽은 이 보문관광단지 일대에 설, 그 설치된 지 한 이십 년 이상 된 이 노후 오수관로 주변 그 총 길이 한 십사 점 칠 킬로미터 이 구간 주변을 중심으로 집중 점검을 한다고 합니다.
음. 네.
지표 투과 레이더 장비를 활용을 해서 지하에 뭐 공동화된 게 그런 현상의 존재 여부를 정밀 탐지하고, 어, 구-, 어, 구조적 위험이 발견될 경우 뭐 당연히 즉시 보수 보강 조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
네. 그러니까 시민 안전과 함께 APEC 정상회의에 대비하는 점검으로 봐야겠죠?
뭐 시민 안전도 이야기를 합니다만 궁극적으로는 사실은 APEC 정상회의에 맞춰서 하는 게 그 한다고 보는 게 더 합리적인 <laughs> 판단일 것 같고요. 그래서 경주시에서도 국내 정상 및 관광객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선제적 조치다, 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, 그래서 구월, 구월 이전까지는 점검과 보수 모두 완료할 계획이라고 하고요. 어, 시민들께 그 상수도 오관 누수로 인한 지반 침해 발견 시에는 경주시 상수도과, 그리고 또 하수관로 역류나 오수관로 매설 구간 침해 발견 시에는 경주시 생활하수과로 좀 신고를 해달라, 이런 당부도 하고 있습니다.
네. 보문 관광단지 주변의 땅꺼짐 현상을 집중 점검한다는 소식이었고요. 다음 소식은 경주시에서 다음 달에 처음으로 전국 규모의 승마대회가 열린다고요?
그렇습니다. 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삼 일 동안 신경주대 승마장에서 제일 회 김유신 장군배 유소년 승마대회 개최를 합니다.
음. 네.
그 유소년 승마대회이긴 하나 어쨌든 경주에서 열리는 최초의 전국 규모 승마대회라고 경주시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 대회는 경주시 승마협회가 이 농림축산식품부의 전략적 승마 활성화 지원사업 이 공모에 선정이 되면서 대회를 유치하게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경주시 승마협회가 주최를 하고 농림축산식품부, 또 한국마사회, 경주시체육회, 신경주대학교가 후원하는 대회인데 상금만 해도 유소년 대회 이런 상금이 있습니다. 천삼백육십만 원 정도가 있다고 하네요.
음. 네.
유소년 승마 인재 육성, 그리고 승마의 대중화 목표를 하고 있다는데 아무래도 승마 하는데 여러 가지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뭐 이런 상금도 걸린 걸로 보입니다.
음. 네. 이 승마대회도 종류가 많다고 하는데 어떤 경기의 종목을 치르게 됩니까?
저는 들어본 게 별로 없더라고요, 보니까.
네.
<laughs> 마장마술은 우리가 이렇게 장애물 두고 뛰어넘고 이런, 이런 걸 들어들어 아시안게임이나 올림픽 때 보는 경기인데, 이런 마장마술 경기도 있고, 그 이벤트 경기로 뭐 권승 경기, 허들 경기, 기승 인정제 이런 초보자도 참가할 수 있는 이벤트 경기가 있고, 아까 말씀드린 마장마술 그리고 장애물 이런 정식 종목도 있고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.
네네. 음. 네.
그리고 그래서 가족 단위 관람객 또 일반 시민들에게도 승마 매력을 이렇게 느끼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.
네. 다음 달 전국 규모의 승마 대회가 열린다는 소식이었고요. 마지막 소식은 경주 보문 관광단지 일대가 국제회의 복합지구 활성화 사업에 삼 년 연속 선정됐다는 소식이네요.
예, 그렇습니다. 이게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하는 공모사업인데요. 여기에 경주시가 선정이 되면서 경상북도 또 그 하이코 운영사인 재단법인 경주화백컨벤션 뷰로 등과 함께 국비 사억 원을 포함해서 총 팔억 원 들여서 경주 국제회의 복합지구 활성화 사업을 원래 추진한다고 합니다.
네.
이 국제회의 복합지구로 지정된 지역에 회의시설, 숙박, 관광, 상업시설 등과 같은 관련 인프라를 연계해서 이 국제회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그 위해서 그 문체부가 공모하는 사업인데 이천십구 년부터 매년 시행을 하고 있고 경주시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금 삼 년 연속으로 선정이 됐는데요. 경주시에서는 올해 이렇게 그 선정이 된 이 그 국비 등등 팔억 원으로 이 지역 특화 콘텐츠를 활용하는 환경 개선, 또 집적시설 기반 협력 마케팅, 또 스마트 인프라 편의 제공, 지속 가능한 산업 생태계 조성, 이렇게 네 가지 분야에서 사업을 추진한다고 합니다.
네, 국제회의 복합지구는 구체적으로 어딥니까?
이 국제회의 복합지구는 그 화백 컨벤션 센터를 중심으로 보문관광단지 이런 백칠십팔만 평방미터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 정부에서 지정이 됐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올해 삼 년 연속으로 그 활성화 사업 대상에 선정됐다는 것이고, 어, 경주시 출연기관입니다.
네.
이 하이코를 운영하기 위해서 경주시가 연간 한 이십억 이상 그 운영비를 지원하는, 그래서 경주시 출연기관인 재단법인 경주 화백 컨벤션 뷰로에서 이 사업들을 총괄 운영한다고 합니다. 어, APEC 올해 그 시월 말에 있을 정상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한 중요한 기반이기도 하고, 그래서 정상회의 이후에도 이 국제복합회의 지구가 경주국제회의복합지구를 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이른바 글로벌 마이스 산업의 중심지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이 사업 추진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게 경주시 입장입니다.
네, 한 주간의 경주 소식 김종득 기자와 살펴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수고하십시오.